자, 그럼 첫 번째로 인적자원 개발 프로그램의 실행 부분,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실행과 촉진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먼저 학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은 조직 변화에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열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없이 개인이나 팀, 조직의 성장과 발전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조직에서 또는 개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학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조직 개선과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 위한 핵심 요소를 보면은, 첫 번째로 자기 주도적인 배움과 경험을 통해서 획득한 지식이 필요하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 주도적 배움인 것이죠. 그리고 또 경험을 통해서 획득한 지식이어야지만 나름대로 효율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억해야 하거나 또 사용할 지식, 기술, 역량, 태도, 아이디어를 습득하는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경험을 통한 행동의 변화가 중요하다. 진정한 의미의 학습을 완성되는 것은 경험을 통한 행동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조직의 학습 촉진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은, 자, 어떤 것이 학습 촉진 시 필요한 것이냐를 보면은, 자, 첫 번째, 개인이 무엇을 배우고 싶어 하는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즉, 개인의 학습 목표를 잡는 것이죠. 목표가 있어야지 그 목표를 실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부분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학습이 어떻게 개인의 삶 또는 경력 그리고 조직의 목적에 기여할 것인지, 즉 개인의 성장 욕구와 그리고 조직의 목적 달성 두 가지에 대해서 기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이러한 것이 있어야지만은 학습 촉진에 상당히 중요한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가, 즉 학습 방법, 개인의 학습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학습 행동에 10가지 요인이 있는데 첫 번째로 두 가지 관점 요인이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관점에서 보는데 학습 철학 관점하고 학습 환경 관점 두 가지 관점 요인에서 보고, 또 두 가지 유형의 사람, 학습 촉진자와 학습자, 즉 가르치는 사람과 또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 그 사람은 이제 학습 촉진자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배우는 사람, 학습자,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습니다. 두 가지 관점 요인이 있고, 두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고, 또 두 가지 정신적 요인이 있습니다. 공통의 언어 또는 의사 전달 매개체, 또 전달 내용, 사실 또는 기술, 그 부분이 두 가지 정신적 요인이고, 네 가지 기능 또는 과정 요인이 있습니다. 인적자원 개발 실무자 기능, 또 학습 촉진자 기능, 학습자 기능, 결과 평가 및 수정하는 과정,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두 가지, 또 두 가지 정신적 요인, 또 네 가지 기능, 이렇게 해서 총 10가지 요인이 어떻게 보면은 학습 행동의 기본적인 10가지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학습 과정의 조화를 위한 학습 법칙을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기본적인 10가지 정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습 촉진자는 학습에 대한 확고한 철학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철학 견지를 하고 있어야 된다. 자, 두 번째, 학습 촉진자는 학습 수행 개선 요구 분석을 실시해야지 된다. 우리 이제 요구 분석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요구 분석이 명확하게 돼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부분이 학습 촉진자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되는 부분이고, 세 번째, 학습 촉진자는 학습을 위한 환경을 조성해야지 된다. 네 번째, 학습 촉진자는 가르칠 프로그램의 내용, 그리고 주제, 기술 또는 사실에 대해서 숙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학습 과정의